왜? 아니, 너 들어오면은 되지. 뭘 <laughs> 할미 들어오자마자 그러고 와. 아, 진짜 웃기는 애야. 할비 계시잖아. 거기서 놀아. 아니면 이리 들어와. 쟤 아주 문 앞에서 저게 뭐 하는 거야. 가자, 이리 와. 또 장난감 갖고 노네. 재밌게 놀다가 와. 가자, 이리 와. 응? <laughs> 왜 거기서 있어? 그럼 가지 거기서 쉼표해. 할미 먼저 잘게. 지금 거실에서 할비랑 할미랑 가지랑 셋이 있을 때는 조용히 그냥 잘 놀았거든요. 근데 할미가 먼저 자겠다고 들어간다고 들어오니까 그때서부터 저렇게 앵앵거리면서 뛰어다니고 놀고 할비방에 가서 책상 위에 가서 뭐 떨어뜨리고 <laughs> 그러다가 지금 또 앵앵거리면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도 침대에는 올라오기 싫은 거예요. 지금 올라왔네. 옳지, 잘했어, 가지. 옳지.
냄새 맡아봤자 가지 냄새인데, 가지 냄새. 가지 불 꺼줄까? 응? 할머니 불 꺼줄까? 아이고 졸려. 우리 가지 졸지구나. 할머니 불 꺼줄게. 자자. 코 자자. 코 자고 내일 또 재미나게 놀자. 가지 잘 자. 할머니 뿅 할게. 불 꺼줘야 되겠다. 옳지. 할머니 뿅 하고 불 꺼줄게. 안녕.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굿밤 되십시오. 뿅. 가지는 불 꺼주면 또 바로 잠 자요. 뿅. 할머니 가. 할머니 가 지금. 가자. 옳지. 옳지. 쿵? 아니야. 아이고 쭉쭉, 아이고 쭉쭉도 잘해요. 아이고 거기서 쿵 했어. 가지 잘했어. 할머니가 쓰담 해줄게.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응, 할머니가 해줄게. 응, 요리 와. 응. 옳지. 아이고. <laughs> 알았어. 우리 같이 뿅 하자. 응.
응. <laughs> 지금 할미한테 쓰담 받고 할미가 지금 손 떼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계속 그릉그릉 하고 있어요. 아, 가지 꼬리 봐. 거의 마침 또 쥐가 한 마리 있네. 어. 가지야. 아이고, 할미도 아픔하고 가지도 아픔하고. 왜? 뭐. <laughs> 야, 지금 할미 바로 앞에까지 왜 그러고 있어? 음. 잘 다녀왔어? <laughs> 우리 가지 지금 화장실 다녀왔어요. 맘만 먹고 화장실 다녀왔어요. 왜 조용히 오네? 이번에는? 그 밑엔 또 뭐가 있을까? 음. 웅이 침대로 가고 싶어?
가지 자고 싶어? 올라가 그러면. 여기 있고 싶어. 할미 쓰담 해줘. 왜 할미 앞에 와 있는데도 안 해줬냐고 그래? <laughs> 아이고, 아유, 바로 앞에 와서. 할미 바로 앞에 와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알았어. 요거 내리고 뿅 하고 해줄게. 뿅. 우리 가지 이제 자고 싶은가 봐요. 지금 요 비닐에서 할미한테 쓰담 받고서는 골골골 하더니 자고 싶은지 올라가네요. 좀 다리를 저렇게 직각으로 들 수가 있을까? 완전히 90도네. 진짜. 아유. <coughs> 응? 어제 아침에는 손녀딸하고 영상통화할 때 가지가 맘마도 먹고 그 다육이 옆에 가지 테이블에 거기도 올라가 앉았고 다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세수, 맘마 먹고 나서 세수도 하고 그랬더니 이제 손녀딸 <coughs> 맘마 먹으면서 영상통화한 거였어요. 그랬더니 아, 고양이 맘마 먹는다 그러면서 자기도 잘 먹더라고요. <laughs> 어린이집 가기 전에 맘마 먹이는 게 애들은 힘들거든요. 고양이가 먹는 모습 보니까 고양이도 맘마 먹는다 그러면서 자기도 잘 먹더라고요.
고양이 세수하네, 뭐 꽃밭에 있네 그러면서 꽃 보여달라고 그러기도 하고 한참 동안 통화했네요. 또 다른 때는 가지가 통화를 못하게 하거든요. 막 앵앵거리면서. 근데 또 어제는 그냥 자기 할 일 다 하는 거야. 할머니 따라다니면서. 그래가지고 아주 수월하게 통화를 했어요. 가지 세수하고 자자. 아, 어쩜 저렇게 깔끔쟁이야. 빗질도 매일 해주는데도 그거 갖고 되진 않겠지만. 가지 그럼 세수하셔. 뿅. 응. 어느새 올라왔어. 할머니 불 켜는 사이에 올라왔어. 응. 어. 응. 쿵해, 쿵해. 할머니 해줄게. 아유, 여기서 급했구나. 우리 가지가. <laughs> 알았어. 뿅. 응. 어디가? 맘마 먹으러? 가지 맘마 해줄 거야? 응. 할머니가 맘마 해줄게. 가자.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가만 있어보자, 어디. 아이고, 우리 가지. 이거 봐, 맘마 어저께 거 다 먹었어요. 맘마 해줄게. 응, 잠깐만 기다려. 여기 앉아서 예쁘게 앉아서 기다리세요. 응, 가지야, 할머니가 준비해줄게. 뿅. 우리 가지 지금 카메라에다가 막 부비부비를 하고 있어요. 다 했어 이제? 어? 지금도 하는 거야? <laughs> 얼굴 부비부비 하고 있어. 아, 왜 이래 웃겨. 가지야. <laughs> 할머니가 맘마 해줄게. 잠깐만 기다려. 어. 아유, 그렇게 하고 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할머니가 이쪽에서 해줄게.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세요.
할미가 빨리 해줄게. 응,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빨리 빨리 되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가지맘마 빨리 되라. 빨리 으깨줘라. 할미 손이 급해지네. 아이고, 우리 가지 잘 기다리네. 할미가 아주 마음이 급하네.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어? 우리 가지 맘마 빨리 먹을 수 있게 빨리 으깨줘라. 아이고, 아이고. 이게 기다란 게 빨리 으깨줘야지 가지가 먹을 때 편해. 잠깐만 기다려. 거의 다 됐어. 할미가 아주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 손이. <coughs> 응? 잠깐만. 가자, 먹어. 어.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우리 가지. <coughs> 천천히 먹어. 가자, 천천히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쉼표. 응, 좀 이따가 먹어. 어이구. 우리 가지 세수 아주 예쁘게 잘해. 가지 그러면 세수하고 있어. 잠깐. 할미 저거 정리해가지고 다시 옆에 놔줄게. 뿅. <laughs> 에이, 어째 저리 깔끔할까. 왜? 세수하고 있어라. 뿅. 다시 잘 거야. <laughs> 올라가면 첫 번째 자세. 아, 내 아침 맘마, 새벽 맘마 맛있게 먹었으니까 좀 잘 건가 봐요. 아까도 여기서 그루밍하고 잘 잤거든요. 가자, 조금만 하고 자. <laughs> 괜찮아.
열심히도 해. 아주 깔끔쟁이야, 우리 가지씨. 응? 아니야, 괜찮아. <laughs> 아이고, 예뻐라. <laughs> 가지 뒤태. 너무 귀여워. <laughs> 가지 열심히 하셔, 그러면. 뿅. 동글동글 예쁘네. 아유, 저 손하고 다리 봐. 우리 가지 이제 몸단장 다 끝내고 자겠다고 누웠어요. 아이고, 예뻐라. 우리 가지 잘 주무셔. 할미가 불 꺼줄게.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laughs> 우리 예쁜 가지가 응원합니다. 뿅. 가지 잘 자.